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문법 수업 중에서 품사 수업할 텐데, 품사 중에서도 먼저 조사 관계언과 그 다음에 체언의 명사, 대명사, 수사, 그 다음에 수식언의 관형사와 부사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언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먼저 다음 주에 진행하고요. 오늘은 먼저 용언과 독립언을 제외한 체언, 수식언, 관계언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품사입니다. 네, 일단 품사라는 게 무엇이냐 이런 것부터 알고 계시는 게 좋은데, 단어들의 형태의 변화 여부, 문장에서 기능, 의미에 따라 나눈 갈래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수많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도 수많은 프린트와 책들이 있을 텐데, 그 책들을 국어 과목, 영어 과목, 수학 과목, 탐구 과목 이렇게 나눠놔야 여러분들이 나 국어 공부해야지 할 때 국어 과목에 프린트와 책을 확인할 수 있고, 나 수학해야지 할 때는 수학이랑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똑같이 단어 역시 형태가 변하는지 변하지 않는지에 따라 나누고, 그다음에 문장에서 이 단어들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에 따라 나누고, 그다음에 단어들을 또 의미에 따라 이렇게 나누는 것을 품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품사라는 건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수많은 단어들을 조금 더 기준에 따라 형태가 변하냐 변하지 않느냐, 혹은 문장에서 어떤 기능을 하느냐, 어떤 의미를 가졌느냐에 따라서 나누는 것을 품사라고 하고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 형태가 변하지 않는 단어를 불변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형태가 변하는 단어를 가변어라 하고요. 그 다음에 체언이란 것은 문장의 이 체자가 몸체자인데, 그래서 문장에서 주로 목적어, 보어 역할 등을 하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역할들이죠. 왜냐하면 몸이란 것은 문장에서 몸의 역할을 한다는 건 가장 중요하다는 거니까, 그래서 몸 역할하는 주어, 목적어, 보어 등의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체언이고요. 그 다음에 문장에서 관계를 나타내는 게 관계언, 그다음 독립적으로 쓰이는 것을 독립언, 그 다음에 다른 말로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걸 수식언, 그 다음에 용언이란 것은 이 주어를 서술하는 역할인 게 바로 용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체언, 그러니까 몸에서, 아니, 문장에서 몸 역할을 하는 주어, 목적어, 보어의 기능을 하는 단어에는 명사, 대명사, 수사가 있고, 관계를 나타내는 건 조사, 독립적으로 쓰이는 독립언에는 감탄사, 꾸며주는 말에는 관형사와 부사, 그다음에 서술한 역할은 동사, 형용사 등이 있다는 거.
밑에 여기 유의 부분 한번 체크하시면 좋은데 서술격 조사 이다예요. 그러니까 서술격 조사 이다, 그러니까 조사는 관계언이기 때문에 관계언은 또 형태가 변하지 않는 불변어거든요. 그러니까 형태가 변하면 안 되는데 조사 중에서도 서술격 조사만 형태가 변한다라는 점. 그래서 유일하게 관계언 조사 중에서도 서술격 조사만 형태가 변하는 가변어에 속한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1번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시면 다음 단어가 가변어인 경우에 가, 불변어인 게 불로 쓰시는데 잠깐 멈춰놓고 한 10초도 안 걸리거든요. 10초 잠깐 멈춰놓고 한번 먼저 풀어보시면 셋째 같은 경우에는 형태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불변어, 먹다는 먹고, 먹으니, 먹어서 등등의 형태가 바뀌죠. 그래서 얘는 가변어, 매우 역시 형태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불변어, 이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품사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 뭐 체언부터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 먼저 가장 중요한 좀 조사부터 설명드릴게요. 왜냐면 조사 관계언이 좀 다른 품사들 배울 때 계속 등장하기 때문에 먼저 조사부터 배울 텐데 조사의 페이지는 쭉 넘어가셔서 네, 60페이지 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60페이지. 아유, 죄송해요. 60페이지 관계언 조사입니다. 네, 조사라는 건 무엇이냐? 일단 조사라는 건 관계언인데 관계언이란 것은 관계를 드러내는 거였죠. 그래서 어떤 관계를 드러내냐라는 건데 조사는 주로 체언 뒤에 붙어서 다른 말과의 문법적 관계를 드러내거나 아니면 특별한 의미를 더해준 말이랍니다. 그래서 조사의 종류에는 격조사가 있고 접속조사, 보조사가 있는데 격조사라는 것은 일정한 자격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격이라는 게 자격이거든요. 그래서 자격의 관계를 주는 게 바로 격조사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주격조사라는 것은 주어의 자격, 목적격조사는 목적어의 자격, 관형격조사는 관형어의 자격, 보격조사는 보어의 자격, 부사격조사는 부사어의 자격, 서술격조사는 서술어의 자격, 그 다음에 호격조사는 부르는 자격을 주는 게 바로 이러한 격조사이고요. 주격조사에는 이, 가, 께서가 있고 목적격조사는 을, 를, 관형격조사는 의, 보격조사는 이가, 부사격조사는 에, 에서, 와, 과, 서술격조사는 이다, 호격조사는 아, 야가 있는데 주의하실 게 주격 다른 거 다 서로 생긴 게 다른 형태가 다른데 주격조사 이가는 형태가 똑같은데 어떤 거는 주격조사, 어떤 거는 보격조사거든요. 밑에 보시면 유의 부분에 주격조사와 보격조사 구분하는 방법이 있어요. 얘네 둘은 똑같이 형태가 똑같습니다. 똑같이 이, 가이기 때문에 형태가 동일한데 뒤에 오는 용언에 따라 구분이 가능한데 만약에 용언, 그러니까 서술어가 되다 아니다일 경우에는 바로 앞에 있는 이가가 보격조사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주원이가 의사가 되다라는 식으로 되다 아니다라는 용언이 있죠. 그 바로 앞에 있는 이때 가는 보격조사고요.
그 앞에 있는 것은 주격조사다 라는 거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접속조사라는 것은 두 단어를 같은 자격으로 이어주는 구실을 한다라는 거. 와, 과 이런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보시면 격조사, 부사격조사에 와, 가가 있는데 접속조사에도 와, 가가 있습니다. 그럼 이 부사격조사와 접속조사 역시 구분할 줄 아셔야 되겠죠. 여기 밑에 잠깐 쓰시면 접속조사 와, 가와 그 다음에 부사격조사 와, 가를 구분할 줄 아셔야 되는데, 여기서는 접속조사는 와, 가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생략해서 쉼표로 대체가 가능해요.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예시를 들면 비와 바람이 강력하다 할 때 이 와는 생략해 보세요. 그러면 생략해보고 쉼표로 넣어보시면 비, 바람이 강력하다 라고 하거든요. 그럼 이때 와는 바로 접속조사인 겁니다. 근데 만약에 언니는 오빠와 함께 출근한다 라는 말이 있을 때 이때 와는 쉼표로 바꿔보면 언니는 오빠 쉼표 함께 출근한다 라고 하는데 이 경우는 말이 안 되죠. 그 경우에 이때 와는 바로 부사격 조사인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생략해서 쉼표를 넣어봤는데 쉼표를 넣어서 말이 되면 접속조사, 말이 안 되면 부사격 조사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보조사는 특별한 어떤 뜻을 더해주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은는, 만뿐, 도부터 이런 것들이 있고요. 주의하실 게 밑에 먼저 이것부터 볼게요. 조사의 특징으로 홀로 쓰일 수는 없지만 분리성이 있어서 단어로 인정받는다는 건데, 그러니까 그 이유가 체언은 꼭 조사랑 같이 다니거든요. 근데 이 체언이라는 것은 대표적인 분리성이 있는 친구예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체언은 얘는 확실히 분리가 돼. 그래서 분리성이 확실히 있으니까 얘 뒤에 같이 다니는 조사 역시 홀로 쓰일 순 없지만, 그래 얘 홀로 쓰일 순 없지만 분리 가능하다 하니까 그냥 분리 가능하다 하자 이런 겁니다. 좀 말이 꼬였는데, 그러니까 분리성이 있다는 건 홀로 쓸 수 있다는 거거든요.
홀로 쓰일 수 있다는 게 바로 분리성이란 건데, 체언은 누가 봐도 혼자 쓰일 수 있는 바로 분리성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근데 이 체언은 보통 조사랑 같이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조사는 혼자 쓸 수 없는데 왜 분리성을 갖고 있냐라고 한다면, 분리성을 갖고 있는 대표적인 체언이랑 같이 다니는 게 바로 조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조사는 홀로 쓸 수는 없지만 그래도 분리할 수 있다라고 하자. 그래서 단어를 인정해 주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로 체언 뒤에 붙지만 동사, 형용사 뒤에 다 붙기도 하는데, 중요한 게 관형사, 감탄사 뒤에는 붙을 수가 없고요. 형태는 변하지 않는 불변하지만 서술격 조사이다만 형태가 변하는 가변어이다. 그 다음에 하나의 조사만 쓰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조사를 같이 쓸 수 있다라는 거. 하나 더 추가하면 뭐냐면 생략이 가능합니다. 조사는 생략이 가능한데 여기 앞에 있는 보조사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뜻을 더해주기 때문에 보조사는 생략할 경우 그 의미까지 생략될 수 있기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완전 생략이 아예 안 된다는 건 아닌데 대신 보조사를 생략할 때는 그 의미까지 생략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고 31번 문제 보시면 이것도 잠깐 멈춰놓고 한번 문제 풀어보시면요. 1번부터 그 사람은 어디에 사니? 라는 식으로 이때 은, 에 두 개. 이때는 은은 보조사, 에는 부사격조사, 철수야 라는 호격조사와 학교에 어서 가자, 나는 이라는 보조사, 대한민국에라는 관형격조사, 그 다음에 이다라는 서술격조사. 2번부터 부르면 누군가 부르는 야, 호격조사 써해줬고, 그다음 장소를 뜻하는 학교에 라는 부사격조사, 3번에 나는 이라는 보조사, 그다음 대한민국에, 그러니까 국민이긴 국민도 어디 국민 대한민국의 이라는 식으로 꾸며주는 관형격조사, 이다는 서술격조사, 은은 보조사, 까지와 만 역시 보조사. 그래서 3개, 3개. 그 다음에 경희는 보조사, 민주화 할 때도 이때 와도 부사격 조사. 그 다음에 결혼을 하는 목적으로 드러내는 목적격 조사. 그래서 3개가 쓰여졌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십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앞으로 오셔서 자, 이제 체언 보도록 할게요. 49페이지.
네, 체언이란 것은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하는 친구들이고, 그 다음에 관형어의 수식을 받는 친구고요. 그 다음에 조사와 결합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복수 형태가 가능한 것을 체언이라는데, 그 중에서 제일 첫 번째 명사입니다. 명사란 건 무엇이냐면 쉽게 생각해서 이 명자가 이름 명자거든요. 그래서 사람이나 사물 등의 이름을 나타내는 게 바로 명사입니다. 그래서 보통 명사란 것은 두루 쓰이는 거, 고유 명사란 건 그 한 사람한테만, 특정한 사람이나 사물에 대해서만 쓰이는 게 바로 고유 명사고요. 자립 명사는 단독으로 쓰일 수 있는 거, 의존 명사가 가장 좀 중요한데, 의존 명사가 가장 이 명사 부분에서 시험 어렵게 나올 수 있는 건데, 이 의존 명사는 관형어 아래에 기댔다는 건데, 이건 쉽게 말해서 관형어. 관형어랑 수식해주는 말이거든요. 그럼 수식해주는 말이 꼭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관형어의 수식이 꼭 필요한 게 바로 의존 명사다라는 거. 그래서 먼저 명사의 특징부터 보시면 조사와 결합해서 다양한 문장 성분으로 가능하다. 그래서 하나 더 쓰면 복수 형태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보시면 여기 6번 문제 보시면 자립명사, 의존명사 쓰라는 건데, 일단 자립명사 혼자 쓸 수 있는 거고 이름을 나타내는 건데 연필 이런 게 있죠. 여기서 개가 의존명사인데 개수를 나타내는 의존명사라고 사용하고 있는데, 개긴 개인데 어떤 개, 몇 개, 그래서 앞에 있는 새라는 관형어가 바로 개를 꾸며주는 게 이제 이때 개가 바로 의존명사다라는 거고, 좀 더 다시 예시를 보시면 만약에 너는 너대로, 가는 대로가 있는데, 이때 너란 건 뒤에서 배우기 때문에 대명사거든요. 그래서 얘 대표적인 체언인데, 체언은 아까 말씀드린 꼭 조사랑 붙습니다. 그래서 이때 대로는 조사고요. 근데 이때 뒤에 있는 대로는 의존명사인데 혼자 쓰일 수 있는 말이지만 이제 꼭 관형어의 수식이 필요한 거. 근데 앞에 있는 가는이 바로 관형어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수식을 받는다. 관형어의 수식을 받아야만 쓸 수 있는 게 바로 의존명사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넘어가셔서 대명사 부분. 대명사란 건 이 대자가 대신한다는 거거든요. 대명사란 것은 이름을 대신해서 쓰이는 말인데, 인칭 대명사란 것은 사람 이름 대신에 직접 가리키는 거고, 지시 대명사란 건 사물과 장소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1인칭은 자기 자신, 2인칭은 청자, 3인칭은 제3자 가리키는 것인데, 네, 대명사의 특징으로는 조사와 결합해서 다양한 문장 성분을 받을 수 있지만 주의해야 할 게 관형어의 수식을 받을 수 없다는 거.
이 부분이 가장 좀 중요하다. 미지칭과 부정칭, 재귀칭이 있는데 여기서 미지칭이란 뭐냐면 미자가 모르다란 의미거든요. 지칭은 가리키는 거죠. 그러니까 미지칭 대명사는 뭐냐면 가리키기는 가리켰는데 모르는 것을 가리킨 겁니다. 그러니까 지칭하긴 했어요. 지칭하긴 했는데 가리키긴 했는데 대신 모르는 것을 가리킨 겁니다. 그래서 모르는 사물이나 사건을 가리키는 대명사란 건데 이건 쉽게 말해서 내 책상에 낙서한 사람이 누구야? 이때 누구라는 것은 지칭을 했어요. 누구를 지칭했냐면 낙서한 사람이라고 지칭을 했거든요. 근데 대신에 이 낙서한 사람이 누군지 모르는 겁니다. 이거를 바로 미지칭 대명사라고요. 그 다음에 부정칭 대명사는 부정이란 걸 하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칭은 지칭하다. 그러니까 이건 아예 지칭 자체를 안 한 겁니다. 그러니까 특정 대상을 가리키지 않는 대명사를 부정칭이라는 대명사라는데 이건 예시를 들면 누구나 낙서를 할 수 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때 누구는 지칭하지 않은 거죠. 아예. 그럼 낙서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지칭하기는 누구나 아무나 다 할 수 있다 라는 식으로 지칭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지칭 안 한 것을 부정칭 대명사, 근데 지칭하긴 했지만 모르는 것을 지칭한 것을 미지칭 대명사랍니다. 근데 미지칭과 부정칭 대명사는 꼭 구별 한번 나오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밑에 하나 더 쓰면 미지칭 대명사가 부정칭 대명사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위에서 누구가 대표적인 거죠? 그러니까 예시를 들면 너 지금 어디야? 했을 때 이 어디라는 것은 정확하게 지칭을 했어요. 너가 있는 곳이라고. 네, 하지만 너가 있는 곳을 모르죠. 그 다음에 어디나 마찬가지다.
그때 이때 어디란 것은 지칭 자체를 안 한 거죠. 이런 식으로 부정칭 대명사와 미칭 대명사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라는 거. 그래서 9번 문제 보시면 다음 밑줄친 대명사의 종류를 쓰시오 라는데 이때 누구냐 라는 건데 누구란 건 지칭을 했어요. 그분이라고. 그 대신에 그분을 모릅니다. 그럼 이거는 미지칭 대명사. 아무나 나올 때 이때는 지칭 자체를 안 한 거죠. 그래서 부정칭 대명사. 이 자기는 영수를 다시 한번 말한 거기 때문에 재귀칭 대명사. 당신요도 재귀칭 대명사. 여기서 당신이라는 대명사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는데, 대명사 당신은 여러 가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청자. 그러니까 2인칭 대명사로 쓰이는 청자의 의미도 갖고 있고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있죠. 이 일을 한 사람이 당신입니까? 라는 식으로 듣는 사람을 가리키는 2인칭 대명사로 쓰이고요. 아니면 부부 사이에서 상대를 높임의 표현을 쓰는 것도 있습니다. 이것도 2인칭 대명사고요. 세 번째는 싸우는 상황에서 상대를 낮추는 표현도 있습니다. 이것도 2인칭 대명사고요. 그러니까 당신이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싸울 때 이때도 당신을 쓰는 거죠. 그다음 네 번째, 자기. 자기란 것은 3인칭 재귀칭이라 할 수 있는데 의 높임 표현으로도 쓰입니다. 완전 극존칭이죠. 근데 이렇게 극존칭으로 쓰일 때는 3인칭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할아버지께서는 자신의 유품을 정리하셨다. 아, 유품이라니까 좀 이상하네요. 유산이라 할게요. 유언? 유언을 정리하셨다.
할 때 자신의로 쓰는 게 아니라 그 존칭을 써야 될 때 이때 자신은 당신의로 바꾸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 존칭의 의미를 갖고 있을 때는 3인칭 대명사의 의미로도 쓰인다 라는 거 체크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 페이지 수사입니다. 네, 수사라는 것은 사물이나 사물의 수량이나 순서를 나타내는 말들인데, 종류로는 양수사, 서수사인데 양수사는 수량을, 서수사는 순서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네, 주의하실 게 이겁니다. 차례를 나타내는 말이 특별히 사람을 지칭할 경우에는 명사로 쓰이는 건데, 그러니까 이거는 만약에 그거죠. 장수의 비결은 첫째는 운동이고 둘째는 식습관이다 라고 말할 때는 이때 첫째와 둘째는 순서를 나타내는 수사인데, 저희 집 첫째는 의사입니다 할 때 이 첫째는 사람을 나타내는 거죠. 맏이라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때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이 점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수사 부분에서는 이 점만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밑에, 그 위에 수사와 수관형사 구별하기가 있는데, 수사는 체언이어서 조사가 붙을 수 있지만 수관형사는 조사가 붙지 않는다. 네, 이거는 뒤에 관형사 설명할 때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셔서 58페이지 보시면 관형사 부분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은근 많이 헷갈리시는 게 뭐냐면 관형사랑 관형어거든요. 그러니까 관형사란 것 자체는, 그러니까 관형사는 수식어인데 수식어는 막 꾸며주는 말인데, 관형사랑 관형어라는 것은 그냥 이것도 똑같이 꾸며주는 거거든요. 근데 관형사 같은 경우는 주로 체언만 꾸며주는 거라면 관형어라는 건 그냥 전체적으로 의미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관형어라는 거는 체언을 거의 다 꾸며주는 모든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관형어 같은 경우에는 관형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체언 플러스 뭐뭐의, 그 다음에 용언의 어간 플러스 관형사형 전성어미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다 꾸며주는 말을 관형어라고 합니다. 자, 관형사는 그래서 주로 체언을 꾸며주는 말이고요. 얘는 형태 변화가 없다라는 거, 밑에 형태 변화하지 않는다, 불변어이다. 그 다음에 조사와 결합하지 않는다 라는 거, 그 다음에 띄어쓰기라면 그 말 사이에 아무거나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헌 건물이 아니라 헌 우체국 건물도 말이 가능하다라는 거. 관형사 종류에는 성상관형사, 성상이란 것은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거, 지시관형사를 가리키는 거, 수관형사는 수량이나 순서를 나타내는 것을 수관형사라고 합니다. 네, 밑에 참고 부분에 형용사, 관형사 구분하기 있는데 이거는 형용사 구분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또, 이거 하나 체크하시면 관형사와 대명사 구분할 줄도 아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만약에 단독으로 쓰이거나 혹은 조사가 결합했으면, 조사 결합할 수 있는 건 아까 체언이었거든요. 근데 체언에는 명사, 대명사, 수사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조사가 결합하면 대명사이고요. 만약에 뒤에 체언이 있다면 관형사입니다. 왜냐하면 관형사는 뒤에 있는 체언을 꾸며주는 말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시를 들면 그가 나타났다 말 있으면 이때 가는 조사거든요. 이때 그는 대명사인 거. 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나타났다 할 경우에는 사람이 체언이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그 같은 경우에는 뒤에 있는 사람을 꾸며주는 관형사이다 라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셔서 부사입니다. 네, 부사는 용언을 꾸며주는 말인데 전체적으로 다 꾸며주는 말이에요. 근데 부사는 어떤 특정 한 부분을 꾸며주는 게 아니라 여기에 주로 용언을 자세하게 꾸며준다는 건데, 밑에 보시면 부사의 특징으로는 웬만한 거 다 꾸며주는 게 바로 부사입니다. 그러니까 부사는 같은 부사도 서로 꾸며줄 수 있고, 체언, 명사, 대명사, 수사, 아니면 뭐 관형사, 아니면 문장 전체까지 다 꾸며주는 게 바로 부사의 특징이다 라는 거. 그래서 부사의 종류, 어떤 특정 한 부분만을 수식한다면 성분부사. 근데 이 특정 한 부분을 꾸며주는 것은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문장부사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기 때문에 이동이 가능한데, 이거는 밑에 예시를 보시면 5번에 일하는데 힘이 안 든다 했을 때 이 안이 부사거든요. 안 든다는데 이건 뒤에는 든다를 꾸며주는, 든다라는 용언을 꾸며주는 건데, 그러니까 이 안이란 것은 뒤에는 용언만 꾸며주는 거거든요. 근데 얘를 문장 이동하면 안 되겠죠. 안 힘, 일하는데 힘이 든다. 일하는데 안 힘이 든다 라고 해서 이동이 불가능한데, 여기 2번에 제발이란 것은 문장 전체를 꾸며주거든요.
그래서 제발 내 부탁을 들어줘가 아니라 내 부탁을 제발 들어줘, 내 부탁을 들어줘, 제발 이런 식으로 이동이 가능한 게 바로 문장 부사다라는 거. 그래서 부사 같은 경우에는 형태 변화하지 않는 불변어이고요. 격조사와 결합하지 않지만 보조사는 결합할 수 있다. 그래서 아직이라는 부사와 도라는 보조사가 결합해서 아직도 라는 말이 가능하고요. 네, 문장에서 부사어로 쓰이지만 비교적 위치가 자유롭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체언, 수식언, 관계언에 대한 품사 이야기였고요. 꼭 복습하시고 다음 주는 용언과 독립언에 대해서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